설레기도 하고 또 뭔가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좀 기대도 많이 되고요. 예. 물론 뭐 투수를 비롯해서 뭐 공수도 다 필요한 부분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좀 투수 선발 쪽에 좀 초점을 맞춰서 우선적으로 좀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그게 정리가 되면 중간 부분도 좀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, 예, 그런 부분들을 아마도 뭐 선수들이 겨울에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지금 사실 저희가 좀 다른 팀에 비해서는 숫자상으로 좀 적거든요, 선수들이. 그래서 항상 좀 집중력 있는 그리고 효율적인 훈련 이런 부분들에 좀 중점을 많이 두고 있고요. 훈련 시간도 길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성 있게 캠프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. 지금 일단 좀 뭐 안우진 선수 그리고 이승호 선수 그리고 거기에 이제 뭐 김성기 선수, 김동준 선수 그리고 최원태 선수를 비롯해서 뭐 용병 2명 포함해서 한 7명 정도를 좀 선발 경쟁을 좀 시키려고 계획을 지금 잡고 가고 있습니다. 예. 네, 뭐 어쨌든 전년도도 사실 뭐 이런저런 일이 많이 있어서 중간에서 조금 뭐 걱정이 많았었거든요. 중간 투수 부분을. 그래서 올 시즌을 준비하면서 조금은 좀 안정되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안정된 중간이 꼭 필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물론 뭐 선발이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데 그 뒤에는 중간을 조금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, 예, 그쪽을 좀 보충하려고요. 예. 지금 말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. 일단 뭐 캠프를 하면서 뭐 어쩌면 좀 변화가 올 수도 있고, 예. 뭐 그런 부분들은 또 캠프를 진행을 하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이, 그럼요. 사실 주효상이라는 뭐 좋은 포수가 있지만 그래도 1년을 시즌을 치르기에는 굉장히 버겁다고 느껴지고요. 이지영 선수의 합류가 뭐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고 뭐 워낙 경험이 풍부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캠프를 거치고 나면 그런 호흡적인 부분은 뭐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우리 코치진을 비롯한 모든 프런트들까지도 뭐 이런 우리 고참들까지도 이렇게 면담을 통해서 좀 결정을 한 부분이어가지고요. 김성수 선수를 많이 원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뭐 마음속에 있었고 해서 이번에는 김성수 선수를 좀 주장으로 선임하게 됐습니다. 예.